이준호 대표님 얼굴 딱 보니까 일단 신뢰감이 있고 믿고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감사합니다. 구매하러 오시는 길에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방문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걱정과 염려를 설렘과 행복으로 바꿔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5인승 패밀리카 검정색으로 예쁘게 디자인된 모델인데요. 옆에 보고 계신 차량은 기아 올뉴 쏘렌토 2.0 이륜 구동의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필요한 옵션들이 모두 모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편의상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차량이고요. 안전장치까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 현재 운전석 쪽 디펜더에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1720만 원에 만나보세요. 국산 패밀리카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올뉴 쏘렌토 차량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블랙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바디 라인이 너무나 예쁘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올뉴 쏘렌토 차량이 은근히 블랙 색상으로 출고되는 경우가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통 G색, 다크 그레이 색상이나 흰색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인기 많은 검정 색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본넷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현재 해당 차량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본넷이나 이렇게 라이트 부분 그리고 범퍼까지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헤드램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데일라이트 LED 등으로 예쁘게 나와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헤드램프는 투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백화현상이나 습기 찬 자국 전혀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구로 이루어진 안개등까지 나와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차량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예쁜 라이트 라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에 보고 계신 것처럼 투명한 상태로 반대편 라이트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단 부분의 안개등 또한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앞범퍼는 현재 스크래치 있는 부분 거의 없이 이렇게 전방 센서 모습 갖춰져 있는 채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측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펜더 부분에도 현재 스크래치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가니쉬 부분도 정말 정비를 잘 해놨기 때문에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있는 부분 현저히 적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잔여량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잔여량 많이 남아 있고요. 밑으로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아쉬운 점이 있지만 이렇게 모서리 부분 자주 스크래치가 발생하는 부분에 이렇게 두 군데 스크래치가 가 있는 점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크롬 상태는 대체적으로 관리 깔끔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스크래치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측면 부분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쪽에는 현재 리피터 부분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도장면 또한 너무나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상태에도 깨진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있기 때문에 차체 높은 SUV 차량의 어린 아이들이나 여성분들 타실 때도 무리 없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라인 이렇게 도어 캐치까지 스크래치 없이 너무나 깔끔한 도장 상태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현재 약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차량 구매 후에 부가적인 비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휠 상태는 스크래치 없이 너무나 깔끔하게 나와 있는 크롬 휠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후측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측면 라이트 라인 또한 너무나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고요. 이렇게 차량 후면 모습 또한 너무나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전동 트렁크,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버튼 한 번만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편리하게 열리는 자동 오토 트렁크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뒤에 트렁크 상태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깔끔합니다. 짐이 자주 왕복하는 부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짐을 자주 적재하시다 보니까 위쪽에 있는 플라스틱 부분에 약간의 손상, 스크래치 있는 부분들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제외하고 뒤쪽은 매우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트렁크 상태까지 커버를 씌우셔서 관리해 놓으셨기 때문에 매우 양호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2열 시트까지 폴딩 하시면 매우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버튼 한번 눌러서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파워 트렁크 옵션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버튼 한 번만 클릭하시면 트렁크 도어 쉽게 열고 닫으실 수 있는 개폐 방식 보여드렸고요. 반대편 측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몰딩 자체도 다 크롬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 디자인 연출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위쪽으로는 roof rack까지 달려 있어서 약간의 스포티함까지 겸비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그리고 휠까지 너무나 양호한 상태 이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이는 사이드 스텝까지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측면 쪽 도장면은 이렇게 운전석 뒤쪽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구매하시기 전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의 스크래치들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키까지 두 벌 제공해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버튼만 클릭하시면 차량 도어 쉽게 열고 닫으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중요한 사이드미러 상태도 보여드리겠는데요. 이쪽 부분 약간의 얼룩 들어간 부분은 있지만 깨지거나 손상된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알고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 보여드렸는데요. 현재 라이트 라인까지 이렇게 데이라이트 너무나 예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예쁘게 관리된 외관 상태 저희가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썬팅 상태 찢어지거나 까진 부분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밑으로 보시면 우레탄으로 구성된 도어 트림 자체가 너무나 튼튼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죽 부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다크 브라운과 블랙 색상 투톤으로 이루어져서 연출되어 있는 인테리어 부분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이렇게 보시면요, 전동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 그리고 앞뒤로 잘 당겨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상하까지 시트 잘 올라가는 전동 시트 작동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한 실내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등받이까지 전동 시트 완벽하게 작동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헤드레스트 부분 그리고 등받이 부분 이렇게 시트 상태까지 너무나 깔끔한데요. 83,000km를 주행했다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관리 잘 해놓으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가운데 쪽 보시면 armrest까지 오염된 부분 없이 너무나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내에 타서 자세한 옵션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차량 실내 모습 확인하기 위해서 차량에 탑승 한번 해보았습니다. 스마트키 버튼 시동을 이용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았는데요. 경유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고요한 시동 소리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앞에 보고 계신 대로 현재 실주행거리는 82,847km로 약 83,000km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차량의 상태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모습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예쁜 우드 모양으로 관리되어 있는 스티어링 휠, 그리고 가죽부터 아래쪽까지 너무나 깔끔한 상태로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 음성인식 기능, 블루투스 핸즈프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계기판 옵션 조절표 버튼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핸들 리모컨으로 다양한 옵션들 체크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모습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후진 기어를 넣어서 후방 카메라 모습도 한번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셨고요. 주행거리 대비 너무나 깔끔한 실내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공조장치까지 나와 있습니다. 버튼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에어컨 틀자마자 시원한 바람 잘 나오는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 더운 여름철이기 때문에 에어컨 관리 상태 점검 필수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현재 에어컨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전혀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까지 노블레스 등급답게 통풍 시트 3단계, 열선 시트 3단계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역시 노블레스 상위 트림답게 괜찮은 옵션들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시가째까지 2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양쪽으로 두 개 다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AUX선 그리고 USB 슬롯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밑으로 보시면 넓은 수납 공간까지 아래쪽에 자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서 깔끔한 인테리어 작동시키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기어박스 모습 보시면요, 예쁜 기어봉 이렇게 우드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는 가죽까지 손상이 없다라고 보시겠습니다. 밑에 있는 옵션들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현재 해당 차량 에코, 스포츠, 노멀 모드 3단계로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아까 저희가 육안상 확인 도와드렸던 전방 감지 센서는 켜고 끄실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는 stop and go 버튼 옵션, 가운데 위치한 버튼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되겠습니다. 오토 홀드 옵션까지 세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한 옵션들 모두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죽 상태, 차량 내부 상태 한 번 더 비춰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모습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가 엿보이는 모습이고요. 옆에 이렇게 조수석 시트까지 가죽 상태가 너무나 깔끔합니다. 게다가 다크 브라운으로 인테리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너무나 고급스러운 모습 한 번 더 전달해 드리겠고요. 도어 트림까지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레탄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 또한 잘 발생되지 않는 재질이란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위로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또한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둘 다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옆으로 보시면 조수석 시트 옆에 이렇게 버튼 들어가 있는데요. walk-in 스위치 버튼이라고 해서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까지 편안하게 옮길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세세한 옵션들이 차량 탑승자들에게 굉장히 편안함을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1열 시트 너무나 풍부하고 깨끗한 옵션들 확인해 보셨고요. 제가 2열 시트로 넘어가서 2열 시트 실내 상태까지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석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썬팅 상태 완벽하고요. 이렇게 도어 트림 상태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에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좌석 같은 경우에는 해진 부분, 찢어진 가죽 부분 없이 너무나 깔끔한 구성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편 도어 트림 또한 양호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 너무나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고요. 관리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기 때문에 너무나 양호한 상태에 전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요, 컵홀더 2구까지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에어 벤트 2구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220V 어답터, 그리고 양쪽으로 시가잭, USB 슬롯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뒷좌석에서도 휴대폰 충전, 또한 다양한 캠핑, 레저, 차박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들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뒷자리 2열석 이렇게 열선 시트 두 단계로 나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드렸고요. 전체적으로 너무나 고급스러운 깨끗하게 관리된 실내 상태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패밀리카계의 끝판왕 올뉴 쏘렌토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예쁜 블랙 바디 라인과 실내 디자인은 브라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예쁜 SUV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